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이등병 시절 예순두 번째 이야기, 병참대 경계파견 십. 서상병 이야기 일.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보면 갖가지 재주를 가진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군대에 와서 보니 다양한 직업과 학력을 지닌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서 그런지 평소에 알지 못하고 접하지 못했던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소대에도 모두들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재능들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반드시 소개하고 넘어가야 할 사람이 있으니 그가 바로 서아무개 상병입니다. 나보다 십일 개월 정도 고참이었고 포분대 일포 탄약수였습니다. 격오지에 파견 나오기 직전인 사월 일일 진급하여 상병이 된 그는 문경이 고향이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태권도를 해서 삼 단 정도의 유단자라고 했습니다. 군대에 와서 그의 태권도 실력이 인정되어 그는 연대 대표 선수로 자주 차출되어 파견 생활을 했습니다. 또 이발 실력이 있어서 연대 간부 이발소의 이발병으로 사대대 건물에 있는 간부 이발소로 일주일에 이, 삼 일은 출근을 했습니다. 소대원들의 이발도 거의 도맡아 해주었지요. 평소에는 사람이 좋아서 우리 졸병들에게도 자상하고 특유의 경상도 말씨로 우스갯소리도 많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때로는 이발소가 한가한 시간에 우리들을 데리고 올라가서 이발의자에 앉혀놓고 과분한 이발도 해주고 또 안마까지도 해주는 소탈함도 있었습니다.
야, 태상이 이리 와봐라. 군대 생활 힘들제? 다 그런 기라. 내가 머리 깎아줬구마.
고참 앞에서 안절부절 못하는 나를 강제로 간부 이발소에 있는 안락한 이발의자에 앉히고 머리를 깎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본래 이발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군대 오기 전에는 이발을 해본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는데 군대에서 배워서 간부들 이발병까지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눈썰미 있고 다양한 손재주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그가 가진 재주의 아주 작은 것이었습니다.
파견 나오기 전 우리가 준비태세 훈련으로 인제의 진지에 투입되었을 때 우리들 모두는 힘든 행군으로 인하여 녹초가 되어 거의 꼼짝 못하고 쉬다가 복귀했는데 그는 그 사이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야전 곡괭이를 이용하여 소나무 껍질을 벗겨 군장 가득 담아온 것입니다. 우리 진지 주변에는 커다란 소나무들이 많이 있었고 그 소나무들은 추위를 견디기 위해서인지 껍질의 두께가 오 센티미터 이상 두껍게 붙어 있었습니다. 서상병이 그 소나무 껍질을 가지고 와서 소대 네모반에 풀어놓았을 때 모든 사람들은 의아하게 생각했고 고참들은 웃으며 이게 뭐에 쓰는 물건인고 하며 핀잔했습니다. 그러나 서상병은 남들이 뭐라든 상관하지 않고 그것을 가지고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 소나무 껍질을 칼로 깎고 본드로 붙이고 모양을 낸 다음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고 니스칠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유리를 구해다가 끼워서 만든 것이 사진액자였습니다. 큰 것은 삼, 사 사이즈의 사진이 들어갈 크기에서부터 작은 것은 애인 얼굴만 살짝 끼워 넣을 정도의 목걸이형까지 다양한 크기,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사각형, 동그란 모양, 하트 모양, 다각형 등 여러 가지 모양의 사진틀들이 그의 손에서 탄생되었습니다. 그의 만드는 모습을 보고 나서부터는 그 누구도 그를 핀잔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웃으며 바라보던 눈이 놀라움으로 바뀌고 점차 탄성으로 변했습니다. 참으로 기막힌 재주였습니다. 그는 자기가 만든 작품들을 모두 소대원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고참뿐 아니라 우리 졸병들에게까지 골고루 나누어 주어서 나도 몇 개의 액자를 얻어 사진을 끼워두었다가 나중에 집으로 가지고 오긴 했는데 흐르는 세월 속에 어디론가 사라지고 지금은 하나도 남지 않아 아쉬울 뿐입니다. 놀랄 일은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진틀을 만들고 남은 소나무 껍질을 그는 하나도 버리지 않고 모아두었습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그에게 왜 그러냐 묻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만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그의 또 다른 재주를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하루는 직사각 형태의 작은 합판을 하나 구해오더니 그 위에 역시 합판으로 무언가를 만들어 붙였습니다. 그러더니 남아있는 소나무 껍질을 직사각 형태로 잘라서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형태가 완성되는 것을 보니 집이었습니다. 벽체에 소나무 껍질로 잘라 붙이니 훌륭한 빨간 벽돌집이 되었습니다. 창틀도 만들어 붙이고 유리도 끼웠습니다. 마당에는 우물도 만들고 작은 아래채도 하나 짓고 울타리도 만들었습니다.
미루나무 널판을 깎아 지붕 형태를 만들어 올리더니 지붕 위에는 소나무 열매인 솔방울을 부스러뜨려서 그 비늘 같은 것을 차곡차곡 붙였습니다. 그것은 매우 훌륭한 기와지붕 효과를 내었습니다. 그는 소나무 껍질과 솔방울을 가지고 전원 향기가 물씬 풍기는 멋진 빨간 벽돌 기와집 모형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 속에 빨간 알전구를 설치해서 전기를 꽂으니 신혼방에 어울릴 듯한 분위기 있는 취침등이 되었습니다. 정말 찬사가 절로 나올 만큼 그의 손재주는 기가 막혔습니다. 그러나 그의 재주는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